안녕하세요, 이대장입니다. 오늘은 영상은 저 혼자 찍습니다. 오늘 지금 주일인데 저 혼자 교회에 왔거든요. 혼자 왔다기보다 먼저 왔어요. 제가 주일에 그 3부 예배 드러머로 섬기고 있어서 리허설 때문에 가족들하고 같이 시간 맞춰서 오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오늘은 또 제가 교회 끝나고 스케줄이 꽤 많이 있어서 저 혼자 먼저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만나는 사람들도 많고 할 일도 많아서 브이로그 같은 영상을 좀 찍어보고 있는데요. 저희 가족이 다니는 교회는 버지니아의 헌돈이라는 지역에 있는 교회거든요. 열린문 장로교회라고. 처음에 이제 버지니아 왔을 때 부모님이 여기 다니고 계셔가지고 저희도 오게 됐는데, 제가 뭐 이래저래 교회에서도 많은 역할들을 하고 있진 않지만 교회에서도 꽤 바쁘긴 해요. 좋은 걸로 바쁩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예배 때 드럼 연주하는 거 짤막하게 제가 영상 업로드하고, 그리고 또 이후에 제가 합주가 있어요. 다음 주에 이쪽 한인 페스티벌, 이제 코러스 페스티벌이라고 있는데, 거기에서 제가 같이 하는 빅밴드가 같이 무대에서 연주를 하거든요. 이제 그거 이제 합주가 있고 점심시간 이후에, 그리고 저녁에는 또 다른 곳에서 예배드릴 예배 연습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저희 브이로그 형식의 영상을 찍어볼 건데, 자, 일단 가보시죠. 오늘의 첫 번째 스케줄입니다. 오늘 제가 아침에 와서 리허설 먼저 하고, 이제 또 이제 3부 예배 드럼을 쳐야 되는데, 뭐 장비에 대한 부분들은 뭐 저희가 뭐 어마어마하게 좋은 장비 쓰는 건 아니지만 뭐 그냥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나중에 혹시 궁금하신 분들 댓글 달아주시면 한번 이야기 해볼게요. 자, 그럼.
예, 지금 예배 끝나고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 중입니다. 일단 점심 식사하고 지금 빅밴드 연습하러 가는 중이에요. 여기서 멀지 않아서 조금 그래도 일찍 제가 출발했는데 카메라가 지금 열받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꺼놓고 나중에 또 이어서 찍을게요. 두 번째 장소로 왔습니다. 예, 여기 오늘 빅밴드 연습하러 왔는데 여기는 저보다 좀 이제 연세가 더 많으신 분들이 모여가지고 하고 계세요. 아마추어 분들도 계시고 이제 연주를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섞여 있는데 되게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정기적인 연주도 하고 어디 이제 행사 의뢰 들어오면 또 행사하러 또 가시고. 일단 잠시만요. 오늘 제 드럼 사용하려고 가져왔는데 어차피 이따 또 저녁에 또 쓰려고 해서 겸사겸사 가져왔어요. 제가 이 트렁크 안에 딱 승용차 트렁크 안에 딱 들어가게 고민을 좀 많이 해서 이제 좀 조합을 했는데 나중에 어떤 걸 사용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댓글로 연락 주시고 일단 드럼 옮겨야 돼서 끊겠습니다. 예, 이제 빅밴드 연습 끝내고 지금 다음 장소로 이동 중입니다. 거리가 안 막히면 한 25분 정도? 20분, 25분 정도 되는 거리예요. 그래서 연습이 좀 늦게 끝나가지고 제 연습이 다른 분들은 먼저 기다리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장소로 왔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제가 앞에 연습 때문에 너무 늦어가지고 제 드럼을 쓰면서 연습을 못할 것 같고 일단 빨리 가보겠습니다.
너무 이거 후렴 들어보니까 알 것 같아.
뚱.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 중간에 간주가 있으면 안 되지.
옛날에 이휘정 목사랑 같은 교회 다녔는데
무조건 들리는 거지. 그러니까 이럴 수는 있어요. 우리가 한번 부르고 그다음에 이제 그다음에 부르면은 간주 없이.
네? 네. 네, 이제 끝났습니다. 지금 근데 끝나고 일단 또 합주했으니까 저녁 식사 같이 하고 이제 민키님이 연락이 왔어요. 네, 집에 들어올 때 치킨을 사오라고. 치킨을 사오지 않으면 가만두지 않겠답니다. 그래서 어쩌겠어요. <laughs> 가만두게 하고 싶으면 치킨 사가야지. 네, 일단 형님들하고 저녁 먹으러 가겠습니다. 합주 저녁 식사. 삼겹살도 구워서.
알바하는 아줌마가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를 먹으면서.
네, 이제 연습하고 식사하고 또 이제 차 한잔 하고 이제 형님들하고 헤어졌어요. 이제 집에 가기 전에 이제 치킨 사서 가야죠. 여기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애난데일이라고 이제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살기도 하고 비즈니스 많이 하는 곳이거든요. 지금 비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 보면은 이제 막 한국 간판 한글로 써져 있고 막 한 80년대 느낌 나죠? 예, 지금 치킨도 <laughs> 한국집에서 사서 갈 거예요. 예, 아무래도 저의 그 민키님이 이 미국에 와서 또 적응을 쉽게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좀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러지 않을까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치킨 샀습니다. 여기서. 응? 자, 이제 모든 미션과 <laughs> 자, 이제 모든 일들을 끝내고, 지금 10시 가까이 됐는데 이제 들어가요. 여기는 센터빌이라고 저희가 사는 곳 근처인데 여기도 한국 사람들이 되게 많아서 한인마트 있고, 한국 가게도 되게 많아요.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자, 이제 일정 끝내고 집에 들어가서 치킨 먹고 씻고 자야죠.